머리 안 흐트러졌어?
네. 아, 이거 살짝 이렇게.
야, 이거 슬레이트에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다녀?
야, 열심히 준비해주면 뭐해. 안녕하세요, 박서방입니다. 철이 네, 오늘은 반다이 건프라 5월 3차 입고 예정 상품 안내 드릴게요.
슬입니다.
5월 28일날 입고되는 신상품 말씀드리겠습니다. HG는 건담 데스사이즈, 일본에서는 5월 22일날 발매가 됐고요. 한국에서는 통관상의 이유로 좀 지연이 돼서 5월 29일 발매됩니다. 마찬가지로 커스터마이즈 웨폰즈 전국군도 일본에서는 5월 22일 발매였죠. 5월 29일 날 발매로 이번에 함께 들어오고요. SD월드 히어로즈 벤자민 V2 건담과 SD월드 히어로즈 에드워드 세컨드 V가 일본과 동시 발매로 5월 29일 발매됩니다.
이번에도 재입고 상품 함께 입고되는데요. 2021년 4월 생산 계획건 36종, 5월 생산 계획건 5종이 입고됩니다. PG 1종, MG 5종, RG 4종, HG 23종, 무등급 1종, SD 3종, 기타 4종류가 입고가 되고요. 이번 입고건에서는 생산 수량이 조정되어 주문한 양이 들어오지 못하는 품목이 총 11가지입니다.
신상품 반다이 사이트에 나와 있는 정보 좀 안내 부탁드릴까요?
네, HGAC 건담 데스사이즈 정보고요. 데스사이즈 제품은 TV판 신기동전기 건담 윙 시리즈에서 건담 데스사이즈를 HG 144분의 1 사이즈로 입체화시킨 제품입니다. 특징은 어깨 아머나 무릎 아머 부분의 슬라이드 기믹으로 자연스러운 posing이 가능하고요. 전 HG 시리즈랑은 좀 차별화가 돼서 나온 것 같아요. 빔 사이즈의 이펙트는 두 종류가 동봉이 됐고요. 버스터 실드의 실드 날 부품은 좌우에 연동 전개되며 클리어 부품을 장착해서 빔 사출 상태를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빔 사이즈 수납 상태를 재현할 수 있는 부품이 포함되고요. 리어 아머에 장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일반적으로 HG는 이제 정강이 부분, 이제 장딴지 부분과 무릎이 이제 붙거나, 그리고 무릎이 따로 파츠가 분리되어 있더라도 그쪽 부분에 이게 결합이 되는 식인데, 슬라이드 기믹으로 자연스러운 posing이 가능하다. 그 얘기는 부분 분할이 분명히 돼서 별도로 연동이 된다는 얘기라 HG에서도 이런 부분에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는 게 보여지네요.
추가로 발매 정보는 이제 정가 1,500엔에 발매가 됐고요. 부속품 같은 경우는 빔 사이즈 1개, 그다음에 빔 사이즈 수납 상태 재현용 부품이 1개 포함이 되어 있고요. 버스터 실드 1종, 그다음에 빔 사이즈용 이펙트 부품이 2종, 버스터 실드용 이펙트 부품이 1종, 호일실이 1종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건담 윙 시리즈의 또 다른 제품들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6월 달에 발매 예정인 RG 윙 건담이 있죠. 건담 윙 관련된 시리즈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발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6월달에 발매되는 RG 윙 건담은 정가가 3,200엔입니다. 기존에 다른 그 RG 시리즈 윙 건담 관련된 시리즈들은 대부분 2,500엔이죠. 그거 생각하면 700엔이나 비싸서 이것들은 이제 단가가 비싸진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 키트는 다른 것과 좀 다르게 가변형, 그러니까 좀 변형이 되는 기체로 되어 있죠. 그리고 판매량이 이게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링제로 커스텀과 단적으로 비교를 한다면 판매량에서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량이 많이 되는 제품들은 저가 생산이 가능한 반면 그렇지 않은 키트들은 아무래도 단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서 판매량과 또는 변형 기체의 그 특징이 이 단가를 높이는데 한 몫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저희가 6월달에 발매가 되기 전 그 영상이 앞으로도 잘 만들어져서 올라올 테니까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네요. 이번 재입고 상품도 지난주와 비슷한 특징이 있습니다. 간만에 생산하는 제품들이 적지 않게 들어오고요. 입고된 지 10개월 이상 된 상품이 13가지나 됩니다. 그럼 목록을 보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다이 건프라 5월 3차 입고 예정 상품 중 재생상품은 요번에 시드류가 좀 많이 나오는데요. 특히 HG 카오스 건담이나 가이아 건담, 그리고 블레이즈 자크 팬텀 같은 경우는 13개월, 17개월 만에 들어오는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시라누이 아카츠키와 오오하시 아카츠키 건담 같은 경우는 1년 만에 들어오는데요. 두 제품은 한 5분의 4 정도 커트가 되어서 거의 대부분 다 잘리고 극히 일부만 들어오는 상품들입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아카츠키 건담 오래 기다리신 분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품들이 들어오면 서둘러서 구입하시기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소드 임펄스 건담 그리고 레전드 건담이 8개월, 7개월 만에 입고가 되네요. <laughs> 그 다음 상품 한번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안내 드릴게요.
네.
건담 프라우로스 유성호, 그리고 짐캐논 2, 그리고 드라체, 주아크 유니콘 버전, 요 네 종류는 들어온 지 13개월 이상 된 제품인데요.
네.
아주 오래간만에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이번에 들어오면 또 많은 분들이 찾으실 것 같네요. 그래서 무등급 풀 메카닉스 건담 비다르가 10개월 만에 입고가 돼요. 또 풀 메카닉스 제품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이 찾으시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코어 건담 G3 컬러 B2 유닛, 그리고 짐 커스텀 이 두 종류가 5개월에서 4개월 정도 입고가 되고요. 건담 발바토스 루푸스 렉스, 키마리스 비다르, 크샤트리아 세 종이 1개월 만에 입고가 됩니다. 그리고 주아크 유니콘 버전 같은 경우는 수량이 커트가 돼서 입고가 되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은 좀 서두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커트되는 상품들은 유심 있게 좀 관심 있게 보셔서 분명히 이건 내가 구할 것이다 라고 생각된다 싶으면 이게 입고되는 날짜 꼭 확인하시고 구입을 서두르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 내용은 제가 좀 안내할게요. 델타 카이, 이게 지금 16개월 만에 들어와요. 이것도 상당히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구입하시기 바라고요. 지고크 그리고 V2 어설트 버스트 같은 경우는 8개월, 7개월 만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데스티니나 인피니트 저스티스는 1개월, 3개월 만에 들어오는데 지금 데스티니 건담은 요번에 제품이 잘려서 들어와요. 근데 1개월 만이니까 지금 기존에 들어와 있던 제품들이 다 나가지 않은 상태라면 여유는 있겠지만 그래도 수량이 잘려서 들어오고 다음 입고 일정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다 예견할 수가 없는 상태라 수량이 잘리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유심히 잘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MG 말씀드릴게요. P03S 스테이맨 건담 GP02A 사이사리스가 지금 12개월, 10개월 만에 들어옵니다. 그 중에 건담 스테이맨은 요번에 수량이 또 잘렸어요. 1년 만에 들어오는데 수량이 잘렸으니 또 부족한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기다리시는 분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수량이 적게 풀리는 점 감안하셔서 구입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징크스 제스타도 역시 수량이 잘려서 들어옵니다. 6개월, 5개월 만에 들어오는데 이것도 관심 있게 꼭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담 엑시아 이그니션 모드는 반년 만에 재입고 되네요. 그리고 RG 데스티니 건담 그리고 지고크 샤 커스텀이 1개월, 2개월 만에 들어오는데요. 지고크 샤 커스텀도 수량이 잘려서 들어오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RG 추가로 안내 드릴게요. 에반게리온 초호기, 그리고 에반게리온 초호기 DX 세트가 1개월 만에 바로 입고가 되는데요. 입고 주기가 좀 짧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초호기 일반판 같은 경우는 커트가 돼서 들어오기도 하고 또 초호기 자체가 좀 관심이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생각하시기보다는 구매 고민 중이시라면 조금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PG 유니콘 건담 2호기 벤시 노른 같은 경우도 지금 6개월 만에 입고가 되고 있어요. 벤시 노른도 저희가 품절됐을 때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것도 이번에 입고되면 많은 분들이 찾으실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이어서 SD 안내 드릴게요. SD 같은 경우는 BB399 레전드 건담, 버셜 나이츠 건담이 지금 12개월 만에 입고가 되는데요. 입고 주기도 긴 편인데 커트까지 돼서 들어오는 거라 이제 기다리신 분들이 또 버셜 나이츠 건담도 찾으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입고되면은 이것도 조금 서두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델타 플러스 SD 건담이 7개월 만에 또 입고가 되고요. EX 스탠다드 데스티니 건담이 2개월 만에 입고가 되네요.
네, 밑에 니퍼나 이런 거는 그냥 영상 자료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끝났나? 네.
다시 할 게 있을까요?
없어.
오늘은 반다이 건프라 2021년 5월 3차 입고건을 안내드렸습니다. 5월은 재입고 상품들의 수량이 많이 적게 들어오고 있고요. 이번 주까지 입고되는 상품들은 대부분 4월 생산건입니다. 5월 생산건은 수량 조절 없이 모두 들어온다면 좋겠습니다. 다음 입고건도 입고 전에 안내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스리와 함께 진행했습니다. 반다이 건프라 입고 예정건에 대해서는 앞으로 스리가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저는 좀 더 다른 컨텐츠를 준비하는데 많은 힘을 좀 기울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스리와 함께 진행되는 건프라 입고 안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